전 세계에서 위암 발병률이 가장 높은 나라가 어딘지 아십니까? 바로 대한민국입니다. 왜 한국인은 위암에 취약할까요? 첫째, 헬리코박터균 감염률이 높습니다. 위암 환자의 75% 이상이 헬리코박터균 양성인데 한국은 감염률이 무려 50%에 달합니다. 따라서 40세 이상이라면 위내시경을 받고 양성일 경우 반드시 제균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. 둘째, 우리 식습관이 문제입니다. 짠 음식이나 탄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 위 점막이 지속적으로 자극받습니다. 젓갈, 김치, 구운 고기 등이 대표적이죠. 짠 음식을 줄이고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며 탄 음식은 가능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셋째, 가족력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. 부모나 형제가 위암병력이 있다면 본인의 발병 위험이 최대 3배까지 증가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족력이 있다면 40대 이전부터 정기적으로 위내시경 검사를 받으세요. 마지막으로 위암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. 속 쓰림처럼 일상적인 증상이 있다가 넘어가면 안 됩니다. 위암은 조기 발견 시 생존율이 90%지만 말기에는 20% 이하로 떨어집니다. 증상이 없어도 2년마다 내시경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위암은 증상이 없기에 더 위험합니다. 검진이 생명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이런 건강 정보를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